힘이 되는 뉴스, 정직한 여론 전달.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정준희의 최강시사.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 때부터 논란이 됐던 트위터 계정, 일명 혜경궁 김씨의 소유자가 이재명 경기지사의 부인 김혜경 씨라는 경찰 수사 결과가 나왔고요. 여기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아직 아주 명확한 공식적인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난 대선 경선에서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기도 했던 이종걸 의원이 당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연결해서 관련된 이야기 나눠봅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셨습니까. 이종걸입니다.
자, 경찰이 김혜경 씨를 트위터 계정의 주인으로 판단하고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일단 검찰에 송치 의견을 밝혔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지사는 크게 반발을 하고 있고요. 또 당 안팎에서는 뭔가 당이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압박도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의원님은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예, 예, 그 경찰에 공을 넘긴 지 지금 이제 칠 개월이 됐습니다. 이게 경기도 지사 예, 경선 때, 당내 경선 때 있었던 일이고요.
예.
어, 전해철 그 후보 쪽에서는 어, 김혜경, 김, 어, 그 혜경궁 김 씨가 뭔지에 대한 이렇게 가, 간단한 에, 그 논의를 했다가 어, 지, 뭐 질의 형식의 진정을 했다가 그냥 취하하고, 지금은 당의 어떤 주류당원, 장, 당의 주류당원들이 이제 그 문제 제기를 계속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상대방은 우리 당에서 정말 대통령, 뭐 지사, 뭐 이렇게 본다면 뭐 정말 큰 정치인 중에 한 분인 우리 이제 이재명 지사가 거기에 하나의 당사자가 돼 있는, 물론 이제 부인 김혜경 씨입니다만 본인이 적극적으로 대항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인데, 이게 이제 당내 분란이 돼 있고 한쪽에서는 어, 어 이제 서로 서로 이제 그 분란은 점점 좀 더 깊어지는 듯한 상태에서 어, 검찰이 공으로 넘어갔고, 사실 경찰 검찰은 지금까지 조사할 때 서로 논의하면서 수사 지휘를 받고 했기 때문에 아마 결과는 달라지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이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 재판 결과가 나온 후에 뭐 무죄 추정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판 결과 나온 후에 우리 당이 조치를 취한다, 뭐 이런 그냥 좀 기다리고 방관하고 있는 그런 건데, 그것은 당의 어떤 무한 책임, 당원들을 여러 입장들을 잘 살펴서 그걸 어떤 당내 분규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은 좀 빨리 해결해야 되는 어떤 정치적 조직으로서 당이 기능이 많이 상실된 거 아니냐, 훼손된 거 아니냐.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당이 좀 나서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 그런 저 조심스러운, 걱정스러운 태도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제가, 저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말씀처럼 이렇게 이제 사법적 판단을 끝까지 기다리는 것만이 또 능사가 아닌 그게 이제 정치의 어떤 생리이기도 한데요. 당내에서 이제 그걸 해결하는 방안으로 내부 진상조사단을 지금 제안을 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것이 어떤 문제의식에서 지금 제안하신 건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걸 이제 증거 싸움을 한다.
예.
그러면은, 어, 유불리는 달라질 수 있어요.
예.
어, 지금 현재로서는 뭐 스모킹건이 없다고도 보입니다.
그렇죠.
다 정황 증거이죠.
예.
정황 증거가 모이더라도, 어, 결정적인 뭐 자백, 내가 스스로 거기에 이제 인정하는 논리적인 자백이 있거나 아니면, 에, 물적 증거가 있지 않으면 법원에서 판단 못할 것이죠.
예. 음. 예. 예.
이제 그것을 가지고 증거 싸움으로 간다고 한다면, 에, 저는 뭐 어느 한쪽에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재판은, 에, 나 모른다 이런 판단 못합니다. 어, 모르니까 누구에게 불리하게 판단하는 입증 책임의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이제 그렇게 되면 현재로서는, 어, 저는, 어, 이 지사가 스모킹건이 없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첫 번째로 보여지는, 에, 그 폰이, 예, 없어요, 지금.
예.
폰이 어떻게, 에, 어제, 에, 그 이사 쪽에서 그것이 이제 선거 캠프의 도구로 쓰다가 어떻게 다 한꺼번에 폐기되는데 없어졌다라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 해명을 했습니다만, 에, 그러나, 아, 그것이 이 지사 쪽의 영역에 있다가 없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런 해명만으로도 좀 부족한 점이 있죠. 왜냐하면 이것을, 어, 명확하게, 에, 증명할 수 있는, 어, 증명할 수 없으면, 어, 그 검찰의 불이익으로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검증 책임에 따라서 무죄가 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아, 그 영역에 있었던 증거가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 심리적으로는 보면, 에, 우리, 에, 우리 당원들이나 국민들, 이제 이미 국민의 문제가 되어버려서 본 문제들은, 아, 이거는, 에, 이사 쪽에도 상당한 책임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심리적인 그런 그 판단 기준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본인이 영향력, 영향력 내에 있는 그, 그 폰을, 어, 이것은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다가 이, 좀 유리한 증거로 낼 수 있는 능력과 여러 가지 세력과 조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 만연히 어떻게 사라지게 했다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과실이 아니라 그것은 거기에 뭔가 있기 때문에 불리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라고 하는 당원들의 미-, 믿음을 마-, 완전히 봉멸시킬 수는 없단 말이죠.
음. 예.
더더군다나 지금, 어, 뭐 트위터, 어, 서버는, 어, 열릴 수 없게 미국 체제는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렇게 되면 결국, 어, 재판의 결과가 난다 하더라도, 어, 당은 어떤 판단을 해야 될 것이고, 어, 재판의 결과와 다르게 또 당이 판단하기도 어려울지 모릅니다만, 그러나, 어, 저는 이것은 점점 더 평행선 아니라 더 멀어지는, 어, 양쪽 그 입장 간의 차이를 노정할 수밖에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지사도 결국은, 어, 이 큰 정치인으로서 우리 당의 에, 모든 문제를 관할하고 앞으로 어떤 큰, 에, 상황을 만들어 나가야 될, 어, 저 중요한 자산으로서 당은 그 자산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어, 본인도 큰 손해를 보는 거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진실 발견을 위한 서로의 노력을 같이 할 수 있는, 에, 그러니까 다른 트랙, 형사, 어, 한쪽에 증거 싸움을 하는 그런, 에, 무죄를 다투는 그런, 어, 트랙 외에 당에서 정치적 기구로서 책임 있게 이것을 모든 문제를 풀어놓고 같이, 에, 에, 진실 발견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태도와, 아, 그를 통해서 서로 이, 이, 그, 이 갈라진, 에, 상황을 좀 더 당내 한, 하나로서 단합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이것이 좀 더 중요한 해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당내 진, 진상조사를 하게 되면 사실은 이제 수사나 검찰이 해낼 수 있는 물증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은 당연히 없기 때문에 뭔가 다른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면 사법적으로야 자신한테 불리한 진술을 안 할 그런 권리가 있지만 당이나 정치의 관점에서 보면 그렇게 불리한 진술을 안 하고 감추고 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수사에 협조하지 않은 행위 자체를 윤리적으로 이제 판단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고려하실 건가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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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일정 기간, 어, 저는 수사권을 놓고 서로 양해한다면 조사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이거 관련된 모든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난상 토론을 하는 거죠.
음. 예.
정말, 어, 며칠이건 간에.
음.
왜냐하면 이것은, 어, 이 지사 쪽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지사가 단지 지금 뭐 경기지사만 유지하고, 어, 간다면 그건 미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 앞으로 우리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서 앞으로 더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최고의 자산이 될 수 있는 것이 우리 당의 기대이고 희망이거든요.
예.
어, 거기에 저는, 저는 굉장히 여기 블랙홀이 생겼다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 어, 어떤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분들이 무슨, 에, 뭐 청와대 민정수석의 어떤 사람의 사주를 받은 뭐, 어, 그 보이지 않는 손에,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이다.
음. 예. 음, 예.
이게 아니고 이것은 정말, 어, 그 주류 당원들이 자연 발생적으로 이 문제에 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그에 대한 대응이 아주 적절치 않음으로써 더 커짐으로써 저는, 어, 어떻게 보면 당의 그 균열을 막기 위한 그들의 어떤, 어, 그 애당심의 노력이라고도 볼 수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그런 것들 머리를 맞대고 쳐다보면 그런 것들이 느껴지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이 문제를 그런 식으로, 어, 좀 다른 측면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 문제를 바라보는, 에, 방법에 있어서 달, 다르기 때문에 큰 차이가 있는데 그걸 달, 에, 서로, 서로 이제 고치고 힐링한다면 저는, 에, 문제 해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예. 예.
아, 그리고, 어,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는 형사, 어, 증거 싸움보다는 서로 증거를 같이 찾아냄으로써 이 협조하는, 어, 그래서 이걸 계기로 해서 또 다시 당이 한번 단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겠나.
음.
이런, 어, 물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그런 방법을 당이 끝까지 찾아보는, 어, 그런 노력을 통해서, 어, 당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이제 최적의 방법들을, 에, 그런, 에, 이게 만들어내는 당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지금 뭐 친문 비문, 그다음에 권력, 뭐 경찰의 권력과 타협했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지만 지금 이종걸 위원님의 의견 자체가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일정한 반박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